안녕하세요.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. 티비엔에서 방송하는 놀라운 토요일, 놀라운 토요일. 평상시에 뭐 잘 시청하지 않는 예능 프로그램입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찬원 씨와 장윤정 씨가 같이 출연한다고 그래서 방송 열심히 시청했습니다. 더군다나 이 프로그램엔 붐 씨가 아주 또 재치 있게 메인 엠씨처럼 활동하고 있기 때문에 보기 좋았습니다. 프로그램 보면서 저는 또 쓸데없는 생각을 했답니다. 어떤 쓸데없는 생각을 했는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한번 저의 또 상상력, 쓸데없는 생각을 말씀드려보려고 합니다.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이찬원 씨가 장윤정 씨 프로그램 와인 주락에 출연했을 때 그 모습 굉장히 보기 좋았습니다. 또 이찬원 씨가 장윤정 씨한테 이모라고 부르더니 이제는 누나라고 부르는 모습이 그렇게 친근감 있게 아주 아름답게 보였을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또 붐 씨도 이찬원 씨하고 딩가딩가를 이제 끝냈죠. 딩가딩가가 이제 끝났습니다. 그래서 이찬원 씨와 붐, 이찬원 씨와 장윤정, 이찬원 씨가 여기저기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이찬원 씨와 장윤정 씨와 붐 씨가 놀라운 토요일에 같이 나란히 출연을 했습니다. 이 프로그램 보니까 사실 신동엽 씨가 어디 가나 메인 엠씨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신동엽 씨가 여러 출연자 중에 n분의 일 출연자가 됐고 붐 씨가 메인 엠씨를 보고 있어요. 저는 이 모습이 굉장히 아름다워 보였습니다. 신동엽 씨의 그 모습, 양보한 모습이 굉장히 돋보였습니다. 아래로 임하는 그 신동엽 씨의 모습 보기 좋았습니다. 여기에는 물론 뭐 그 신동엽 씨가 물론 센터에 앉아 있지만 박나래 씨, 피오 씨, 뭐 김동현 씨, 문세윤 씨, 한혜 씨 등 여러 출연자들이 출연해서 음악 문제를 푸는 그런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. 그냥 프로그램을 문제를 풀면 재미없으니까 재미없으니까 음식을 걸고 메인 음식과 간식을 획득하는 그런 게임으로 진행이 되더군요. 물론 장윤정 씨는 또 빨간 옷에 그 한복 깃, 깃을, 한복 동정을 연상케 하는 그런 한복을 예쁘게 해서 입고 나왔고, 이찬원 씨는 또 분홍 반 두루메기를 입고 나왔어요. 도련님 모습이었습니다. 역시 이찬원 씨는 이제는 옷발이 아주 이제 잘 받습니다. 한 꺼풀 벗은 거죠. 처음에 친구 양복 빌려, 어머니가 사준 양복 빌려 입고 바지가 꽉 조여가지고 바지가 올라가서 그 마스터하고 객석에서 많이 웃었던 때를 생각하면 지금 완전히 패션보이로 거듭났습니다. 근데 분홍색이 참 잘 어울리는군요. 잘 어울려요. 그래서 제가 이 놀라운 토요일을 보면서 그날 뭐 라송, 라송은 비씨와 태진아 씨가 같이 불렀던 노래죠. 이 라송에서 태진아 씨가 랩을 하는데 그 랩 구간 가사를 맞히는 그런 문제로 진행이 됐습니다. 그거 참 재미, 한편으로는 재미있긴 있더군요. 그 라송을 거기 랩 잘하는 그 출연자들이 많은데도 그거를 못, 채, 못 맞히고 굉장히 헤매게 만들어 놨더라고요. 그런데 역시 이찬원 씨가 그 문맥을 이해하면서 아, 이 랩에는 이런 문맥이 맞겠다 싶어서 나, 근데 난 해서 이찬원 씨가 이 문제를 맞히는데 또 기여를 했습니다. 기여를 했죠. 그래서 이제 음식을 이제 얻어먹는 거죠. 맞췄으니까. 그래서 금방 맞히면 그 양이 많은데 여러 단계를 넘어가서 맞추면 그 음식의 양도 아마 주는 것 같아요. 뭐 음식 먹으려고 출연하는 건 아니지만. 근데 이제 이찬원 씨가 그 키라는 가수가 있죠. 키하고 동향 같은 학교 선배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이찬원 씨는 그 본인의 선배나 뭐 가수에 대해서 다 모든 정보를 꿰고 있기 때문에 그때 그 과학 선생님 이름, 담임 선생님이 아니면 사실 그 선생님의 이름을 외운다는 게 쉽지 않죠. 근데 유정아 과학 선생님이라는 것까지 외워서 그 사람이 키 선배의 그 선생님이었다는 거, 담임 선생님이었다는 것까지 알고 있어요. 참 이찬원 씨는 머리가 뻐 터질 것 같을 것 같아요. 그 지식을 다 어떻게 깨고 있는지. 근데 이찬원 씨도 역시 고등학교 다닐 때 연예인이 될 것 같다고 선생님들이 추측을 했, 예측을 했다 그럽니다. 키씨는 말할 것도 없고, 키씨는 뭐 엄청난 관종의 그 끼를 보였다고 그러죠. 그래서 이제 이찬원 씨 이날 프로그램도 이찬원 씨를 위한 방송으로 진행되지 않았나 싶어요. 계속 이찬원 씨가 나가서 노래를 부를 수 있게 계속 그 멤버들이 이찬원 씨의 도움을 요청하잖아요. 물론 장윤정 씨도 가수지만 이찬원 씨의 노래를 많이 듣는 방향으로 기획을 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놀라운 토요일에 이찬원 씨 출연한 그날은 이찬원 데이였다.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그래서 박미, 나미 씨의 빙글빙글, 뭐 한혜진 씨의 너는 내 남자, 이거는 노래자, 전국 노래자랑에서 불러서 유명한 곡이죠. 그 다음에 이찬원 씨 아버지가 좋아하시는 남자라는 이유로, 또 샤방샤방, 샤방샤방, 박현빈의 샤방샤방을 뭐 박나래 씨와 김동현 씨가 막 춤까지 추면서 어우러져서 굉장히 흥미로운 그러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 프로그램을 또 보면서 이 세 사람, 이찬원 씨, 장윤정 씨, 붐 씨가 같이 하는 장윤정 씨 또 입담도 뭐 최고 아닙니까? 여자 가수 중에서 장윤정 씨 그 입담을 따라올 사람이 없죠. 인성 잘 돼 있죠. 노래 잘하죠. 또 입담 최고죠. 찬원 씨도 마찬가지입니다. 붐 씨, 이 세 사람이 또 공동 엠씨를 하는 프로그램을 누군가가 만든다면 지금 히트하지 않을까. 이 티비조선은, 아니, 티비엔은 예능 프로그램을 아주 잘 만드는 방송국입니다. 씨제이에서 하는 방송국이죠. 그래서 뭐 제작비도 걱정할 염려 없고 이 세 사람이 같이 뭉쳐서 또 예능을 하나 만든다면 굉장히 좋겠다. 굉장히 재밌겠다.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. 고맙습니다.